좋은 물건을 어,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또 시간도 잘 맞춰서 해낼 수 있는 몇 안 되는 나라로 어, 부상을 하게 된 겁니다. 이거야말로 우리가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돼요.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아.
이스라엘 같은 나라도 전투기 안 만듭니다. <laughs> 게임이 안 돼요, 북한은. 북한은 게임이 안 되고 중국하고 대만의 어떤 사태가 벌어지면 아마 북한 입장에서는
네. 그리고 잇따라 전쟁이 터지면서 지금 전 세계가 발빠르게 전쟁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좀 K방산에 찾아온 기회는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K방산은 우리가 이제 그 좋은 물건을 어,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또 시간도 잘 맞춰서 해낼 수 있는 몇 안 되는 나라로 어, 부상을 하게 된 겁니다. 참 어, 대단한 그런 능력을 보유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뭐 불행히도 남의 불행이 우리에게는 이제 기회가 돼서 이제 왔는데, 우리가 현재 갖고 있는 또 생산하고 있는 모든 장비가 그렇게 인기를 끄는 건 아닙니다. 음. 어, 안타깝게도 현재 케이 나인 자주포, 티 오십 계열의 어, 훈련기 및 공격기, 음. 그 다음에 그 케이 투 전차, 뭐 일부 그 탄도탄들, 어, 그 다음에 뭐 이제 헬멧이라든지 음. 방탄조끼, 뭐 군복, 군화, 뭐 이 정도거든요.
어. 네네.
그래서 이것을 더 확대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중동이 시장의 가능성을 크게 갖고 있고, 또 유럽에서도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일단은 교두보를 확보를 했습니다. 근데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물건을 팔 때 돈이 있는 나라에다가는 우리가 그냥 물건 보내고 돈을 받으면 되지만, 돈이 지금 준비가 안 돼 있는 나라한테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우리 돈을 빌려주고 그쪽에서 그 돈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그 돈으로 우리 물건을 사서 가져가는 이런 형태고, 이 돈을 그쪽에서 천천히 갚는 거예요.
어. 음.
현재 그 이자가 한 이 퍼센트 정도 돼요. 세요, 이게. 음. 국제적으로는 어, 우리보다 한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laughs> 그런 이자를 주는 나라들도 있어요.
어.
무기를 만드는 나라 중에서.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조건을 좀 잘 맞추지 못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같은 백만 원을 꾸는데 이 사람은 이자를 이 퍼센트 달라고 그러고 음. 저 사람은 이자를 영 점 이 퍼센트 달라고 그러면 누구 돈을 갖다 쓰시겠습니까?
당연히 영 점 이 퍼센트.
<laughs> 그렇지.
네네.
그러니까 어, 이거는 우리 물건하고는 좀 차이가 나니까. 음. 그래서 그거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만드는 여러 가지 그 물자 중에서 또 하나 빠진 게 우리 배들이 또 함정들이 어, 좋은 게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음. 그런 거를 제외하고는 어, 나머지는 어, 수출을 못하면 만드나 마나입니다. 음. 아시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아무리 물건을 만들어도 수출을 못하면 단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한테 부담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그 잘 판단을 해서 어, 무기를 만들고 수출하지 못할 무기는 아예 안 만드는 게 답이다라고 음. 이스라엘 같은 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말씀하신 게 그 약간 무기를 판매하는 방식이 우리가 이제 오히려 대출을 해주는 방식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최근에 기사 보니까 그 폴란드 이 차 수출? 그때도 원래 이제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약간 그 수출입 은행에 약간 담보 한계 때문에 이게 약간 뭐 성사되지 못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했는데, 그 뒤에 이제 후속 뉴스를 보니까 시중은행 뭐 사 대 은행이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진행이 잘 될 것이다. 그런 기사가 나오니까 딱 말씀하신 게 생각이 나네요.
네. 그래서 시중은행에서 돈을 이제 출자하기로 했는데 그거 갖고도 아직도 부족합니다. 음. 그래서 좀 더 많은 어, 그런 정책적인 그 결정이 있어야 될 거예요.
그럼 이제 말씀하신 뭐 전차라든지 그다음에 자주포, 그다음에 일부 훈련기나 뭐 헬멧, 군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함정, 추가적으로 함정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세계적인 경쟁력을 지녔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함정. 네.
그리고 이제 야심차게 준비해왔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초도 생산량 확정에 대해서 약간 좀 잡음이 있었는데, 어쨌거나 이제 자국 기술로 개발한 사 점 오 세기 전투기를 드디어 이제 양산할 것으로 지금 계획이 되고 있는데, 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우리가 이제 자체적으로 양산한다. 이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이거 상당히 그, 이거야말로 우리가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돼요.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아,
그러니까 사실 저만 해도 이거 전투기 만든다고 그럴 때, 야, 이거 뭐, 어? 어, 전투기를 왜 만드나. 왜냐하면 이스라엘 같은 나라도 전투기 안 만듭니다.
아,
그러니까 요새는 전투기라 그러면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기체, body가 있고, 그 다음에 엔진이 있고, 그리고 이것을, 어, 이 항공기를 조종할 수 있는 그런 항공기 그 전자 장비라든지 이런 걸 전부 다 그 통합을 하는 integration 항전 장비라고 그러는데 이게 있는데, 요새는 이 장비도 장비지만 소프트웨어가 이게 엄청난 부분을 차지합니다.
네.
그래서 이 세 가지로 구성이 돼 있는데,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비행기 기체하고 엔진은 외국에서 사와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 전에는 지네 자기네들이 만든 비행기가 있었는데 그 요거는 그냥 사오고 항전 소프트웨어를 자기네가 개발을 해서 오히려 이걸 역수출을 해요.
아.
근데 요새는 소프트웨어 이게 비행기 값의 육십 퍼센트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을 만든다고 했을 때는 어, 좀 염려를 많이 했습니다. 음. 근데 지금 보면은 여섯 대를 만들고 잘 날아가고 있고 어려움도 하나하나 극복해 나가고 있어서 어, 제가 아주 기쁘게 생각하는데, 보다 근본적인 질문을 제가 갖고 있는 것은 우리나라 공군은 어, 사백오십 대의 전투기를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음. 지금은 많이 부족한가요, 그러면?
지금 사백오십 대 갖고 있어요.
아, 네.
근데 이 사백오십 대라는 숫자가 어디서 나왔는지 제가 지금까지도 잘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이 사백오십이라는 숫자가 나온 지가 몇십 년이 됐거든요. 십 년 전에, 뭐 이십 년 전에 나온 전투기가 지금 나온 전투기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 나온 전투기의 능력이 옛날의 전투기의 여섯 대 내지 열 대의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도 꼭 사백오십 대가 있어야 될까요?
아.
저는 오히려 조종사 숫자는 그대로 두고 전투기는 좀 줄여도 되는 게 아닌가.
음.
그 대신 탄약을 좀 많이 사고, 그 다음에 음, 조종사들을 잘 이렇게 양성을 해서, 지금 조종사들도 자꾸 전역하고 이러는 게 문제거든요. 그 전역하고 하는 이유는 대기도 많고 위험하고 그래서 그런 거니까, 그 옛날 그 전투기들은 빨리 도태를 시키고, 음?
음.
신형 전투기를 가지고 그 비록 사백오십 대가 안 되더라도 조종사 숫자를 그대로 갖고 있으면 조종사들을 좀 여유 있게 운영하니까 조종사들도 좋고, 또 우리가 탄약을 더 많이 가지고 있으면 이 항공기 갖고 더 그 효율적인 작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런 좀 근원적인 그런 판단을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어, 요번에 그 당초 계획보다 어, 초도 물량이 적어진다고 하는데 제가 정확한 숫자는 지금 기억을 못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공백이 우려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거는 좀 더 알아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구형 전투기를 네 대를 예를 들어 퇴역을 시켜도 음. 이 전투기 한 대가 그 네 대의 역할을 하면 아무 문제 없잖아요. 그러니까 숫자로 보면은 줄어드는 거지만 이 능력으로 보면 그렇지 않다. 음. 그래서 그거는 좀 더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어, 오히려 이 전투기를 잘 운영 유지할 수 있도록 정비사, 그 다음에 뭐 무장사, 그 다음에 그 탄약, 또 이들을 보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장비들이 필요해요. 이런 것들을 잘 해줘서 전투기들이 출격률이 음. 하루에 예를 들어서 세 번 뜨는 거를 한 번을 소티라고 그러거든요. 한 번에 세 번 뜨는 소티를 여섯 번으로 늘린다 그러면 음. 같은 삼백 대라도 처음에는 육백 번 뜰 수 있지만 만약에 이걸 두 배로 늘리면 천이백 번을 뜰 수 있도록 만드는 거잖아요. 조종사도 있겠다. 이 장비가 잘 운영이 되니까. 그래서 이 운용률하고 조종사를 잘 갖고 있음으로써 이렇게 하는 것이 어떤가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
이게 이제 성능이 좋아졌으니까 예전만큼 숫자를 유지할 수 없, 필요 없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이게 전력이라는 게 상대적인 거잖아요. 어떻게 본다면 우리나라가 이제 가장 크게 당면한 적은 북한이라고 볼 수 있는데, 북한과 약간 공군력 비교 관점에서는 방금 말씀하신 그 정도로만 해도 충분히 이길 수 있다, 비교도 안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을까요?
<laughs> 게임이 안 돼요, 북한은.
네, 네.
북한은 게임이 안 되고 음. 특히 장비도 장비지만 조종사가 우리나라 조종사가 그러니까 이 항공기 조종이라는 거는 조종한 시간만큼 그 기량이 늘도록 돼 있어요. 음. 우리나라 조종사들이 이거야말로 진짜 어? 세계적인 수준이라고 제가 보는데 우리나라 조종사들이 어, 오백 시간을 예를 들어서 조종을 한다.
어,
그러면 대략 대위 고참쯤 돼요. 음. 중참이나 고참. 북한은 평생 가야 오백 시간 조종해볼까 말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시간도 안 되고, 그다음에 항공기가 북한은 뭐 구백 대인가 있는데 이거 저 미그 이십삼 그것도 오래된 거거든요. 그거 오십 대인가를 제외하고는 어, 다 그 박물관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전투기들이에요. 그러니까 장비도 그렇고 기량 면에서도 그렇고 우리한테는 게임이 안 돼요.
음,
그래서 에이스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아니요.
왜 그 전투기 에이스라 그래가지고 어, 이 차 세계대전 때 뭐, 어, 여섯 대인가를 격추시키면 에이스가 되고 뭐 그, 그런 건데 지금 오늘날에는 네 대인가 이렇게 격추를 시키면 에이스가 되는데 <laughs> 아마 북한하고 우리가 싸우게 되면 우리나라 조종사들은 전부 다 에이스가 될 거예요.
어,
어? 그런데 북한을 무시하지 못하는 게 왜 그러면 북한이 이런 구형 전투기들을 유지를 할까?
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음.
그런데 야, 혹시 쟤네들이 가미가제처럼 어?
아, 자살폭탄처럼. 아.
그래서 어, 옛날 이 차 세계대전처럼 자기네 조종사들한테 응?
음.
동무, 응? 뭐 응? 민족을 위해서 응?
음.
장렬히 희생하시오 뭐 이래가지고 비행기에 폭탄 두 개 싣고 기름 잔뜩 넣고 우리나라 기지에 달려들기 시작하면 음. 우리는 어차피 미사일도 쏘고 비행기도 날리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한두 대라도 도, 도착을 하면 골치 아픈 거고, 음. 혹시라도 그 비행기 안에 화학무기라든지, 그 화학무기라는 거는 신경작용제가 있고 뭐 생물학 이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신경작용제나 이런 그 질식 하는 이런 호흡기 이런 거를 해서 비행장을 오염시킴으로 해서 비행장의 운영을 못하게 하는 게 있어요. 혹시 그런 목적으로 쓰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음. 또 실제로 북한이 기존의 항공기를 무인화해가지고 어, 한다는 그런 소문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가능성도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우리가 하여튼 끝까지 무시하면 안 된다. 북한은 비행기 활주로도 지하로 만들었어요.
오.
그 스타워즈에 왜 나오면 왜 산에 이렇게 활주로가 해서 휙 나, 그쪽은 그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음.
네네.
하마스가 뭐 지하 땅굴 만들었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확실히 좀 군사력은 비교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좀 긴장을 하고 있어야겠네요. 어떤 식으로 이제 공격해 들어올지 모르니까. 그리고 이제 중국과 대만의 전쟁이 일어나면은 많은 군사학자들이 그 약간 중국이 이 주한미군의 참전을 방해하기 위해서 북한을 이용해서 약간 남침을 할 것이다, 그런 전망을 하기도 하거든요. 뭐 최근에 약간 하마스도 급작스럽게 또 이스라엘을 공격한 그런 사례도 있고, 갑자기 그렇게 북한이 남한을 침공하면은 우리 군은 잘 막아낼 수 있을까요?
우선 북한이 중국의 사주를 받아서 남한을 공격할 그런 시대는 저는 아닌 것 같고, 음. 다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중국하고 대만의 어떤 사태가 벌어지면 아마 북한 입장에서는 어, 좋은 여건이라고 생각해서 어, 특히 이제 뭐 주한미군이 어, 다른 데로 전환이 된다든지 또는 우리가 뭐 다른 데에 또 관심을 갖게 된다면은 그런 그 모험을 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됐을 때는 그런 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 막아낼 수가 있는데, 음. 지금 뭐 북한이 했던 그 지뢰 도발, 또 천안함 공격, 또 연평도 포격, 이런 것들은 사실은 사전에 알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했을 때 어, 북한에 응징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적절한 선에서 응징하는 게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음, 북한하고 우리하고 포격전을 하면 결국은 누가 더 많이 손해봅니까?
일단 피해는 북한이 많이 보겠죠.
그런데 북한은 그 어?
네.
북한에는 롯데타워 같은 게 없잖아요.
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우리는 예를 들어서 어? 초현대식 건물이 하나 무너지고 음. 북한은 <laughs> 백 년 된 건물이 하나 무너지면 우리가 더 손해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음.
아,
속은 시원할지 모르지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어? 할 건가. 음. 그래서 아, 저도 그 북한을 하여튼 속 시원하게 혼내주고는 싶은데 이게 영원한 과제예요. 음. 그래서 어, 북한이 이제 요거를 악용을 해서 이제 이러는데, 이러다가 음? 걷잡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날까봐 저로서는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저는 이제 저도 이제 민간인이 됐으니까.
아, 네네.
그리고 더더군다나 북한이 핵무기를 갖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너무 과신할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엉뚱한 과신을 갖고 어, 그런 그 도발을 하지 않을까. 북한이 도발을 하는 경우는 어, 남남 갈등을 조성하기 위해서,
음,
두 번째는 보복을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대화하고 싶을 때도 도발을 해요.
음,
어? 그러니까 긴장을 조성해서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야, 왜 그렇게 난리야? 라고 말을 걸게끔 하는. 그러니까 초등학생 <laughs> 보면 똑같죠.
음. 아, 그쵸.
어?
네네네.
그래서 이 그런 성향이 있어서 우리가 어, 이게 굉장히 하여튼 곤란한 어?
어.
그런 상황에 있어서 하여간 속 시원히 때려주고 싶은데 어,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여태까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음. 답은 하여튼 북한이 우리한테 함부로 하지 않는 겁니다.
음. 그리고 약간 약간 국감에서도 나온 이슈 같긴 한데 북한의 그 장사정포 이게 일만 육천 발 있다고 하는데 이게 뭐 대한민국을 타격하면은 우리 군은 이거 잘 방어할 수 있을까요?
어, 정확한 숫자는 뭐 우리가 알 필요는 없고요. 장사정포가 한 삼백여 문 있고, 걔네들 다련장이라고 그래서 로켓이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시간당 만 발을 쏠 수 있다. 뭐 이렇게 계, 단순 계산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통상 이제 장사정포 같은 경우에 어, 일 분에
네네.
제가 정확한 숫자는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삼 분에 한 발을 쏘든가 뭐 그럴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삼백 문이 있는데, 어? 삼 분에 한 발이고 한 시간이면은 뭐 이, 이, 한, 한 문당에 이십 발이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얼마, 그다음에 다른 장, 어? 몇 발 뭐 이렇게 해서 하는데, 어, 그 중에서 몇 발만 떨어져도 소리가 <laughs> 굉장히 큽니다.
오, 그렇겠죠. 음.
예, 그래서 어, 파편 효과가 있고, 그다음에 폭압 효과가 있어요.
음. 음.
폭발이 일어나면서 나오는 압력.
음.
우리 인간은 소리로 듣는데 거기서 오는 압력으로 인해서 어, 창, 우선 창문이란 창문이 다 깨져요. 그리고 어, 화재가 날 확률도 높아요.
음.
그러면 화재가 한 군데 나면 모르지만 서너 군데만, 그러니까 뭐 한 시간 동안 만 발이 떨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단 백 발만 떨어져도 그 중에서 뭐 한 다섯 발만 불을, 불이 난다고 하더라도 뭐 차량을 맞으면 차량이 맞, 폭발하면서 불이 날 거 아닙니까? 그 불이 또 옆으로 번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등등. 그 다음에 유리창이 다 깨지고 또 거기에 따른 통신망이 두절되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이거는 어, 쉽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언돔 같은 그런 최, 최후 방어 무기가 있어야 된다, 소용이 없다 이런 논쟁이 많은데 제 생각에는 어, 발전시, 에너지, 발, 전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발전소들, 그다음에 발전을 위한 뭐 그 시설들, 병원, 어, 이러한 그 시설들의 문화재도 저는 보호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 그렇죠. 음.
예, 그래서 그건 우리 한국 사람의 영혼이기 때문에 음. 이런 데 교통, 이런 것들을 보호하는 데에는 아이언돔이 필요해요.
음.
그래서 아이언돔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이 레이더하고 이제 미사일로 구성이 돼 있는데 하늘을 보고 있다가 이 탄도가 날, 탄이 날라오면 지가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래 방어하려고 하는 곳이 아니면 그냥 떨어지게 놔둬요.
음.
그리고 자기가 방어하려고 하는 데에는 두 발씩 쏴서 격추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주로 이제 뭐 한강 한가운데 탄이 떨어진다. 그러면 그거 굳이 쏴, 쏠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우리는 밀집돼 있으니까 서울을 다 방어하기가 어렵죠.
음.
그래서 어, 그런 위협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어, 이, 이 북한이 핵무기 이전에 화학무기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신경작용제 같은 거, 음. 이런 것들이 있어서 어, 만약에 그런 그 신경작용제나 또는 그 머스터드 가스라고 그래요. 일 차 세계대전 때 썼던 그런 거. 그런 화학 무기를 쓰거나 하면은 어, 피해가 이거 뭐 어, 몇백 발로도 큰 피해를 볼 수가 있어요. 음. 탄저균도 있고. 그래서 어, 북한이 그동안 참 우리한테 몹쓸 준비를 많이 해왔어요. 음. 그런데 어, 그동안에는 우리가 어, 이렇게 세부적인 것까지 어, 생각을 좀 등한시했죠. 어? 그런데, 그러니까, 근데 이제는 어, 그런 것까지도 좀 신경을 써서 어, 전 국민이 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안보에 좀 이렇게 관심을 안 갖는 이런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 음. 그래서 안보에 대해서도 관심 갖고, 제가 늘 주장하는 거는 민간인이 전쟁을 상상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지진을 대비해서, 지진을 대비해서 각자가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잘 준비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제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